오, 예! 살았어! AI님께서 봐주심! 존나 인공지능 만세. 가자. 아니, 빨리빨리가 아니라 미친놈 어딨어? 그러면 캐릭터 달리면 되겠네. 일단 칼스런 달립니다. 내 소중한 자산을 낭비할 수 없기 때문에 칼스런부터 달려. 칼스런, PMC, Let's go. 세관. 4시, 새벽 4시냐 4시냐, 오케이. 오후 4시는 밤이 되기 전입니다. 가보자. Get ready. 아, 근데 왜 이렇게 더워? <laughs> 자, 가자. 기칼기칼맨. 여기는 어디죠? 저거 많이 봤는데 잠깐만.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컨테이너야. 내가 이거 PMC잖아. 잠깐만, PMC잖아. 그러면은 여기 어디야? 커스텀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여기야. 주차장. 그쵸, 여기입니다. 오우. 올드가스 말고 GB1011이나 GB013으로 갑니다. 근데 이거 맵 만든 놈이, 맵 만드신 현자님께서, 개고수님께서 이거 GB103으로 했던데? GB013이 있나요? ZB 1012, 1012 여기까지 가야 되잖아. 여기서부터. 가까운 거 좀 없나? 가까운 거 좀 없나? Dorm VEX, Old Gas Station, Old Gas. 여기가 가깝네. 아니면 여기 7,000루블? 아이씨. 아, 이 새끼들 돈을 내라 그러냐. 돈 안 들고 왔는데. 일단 여기로 갑니다. 죽겠네. 가보자. 어차피 이럴 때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아, 이 문 다 벌컹벌컹 열린 거 보니까 예. 좆됐다, 좆됐다. 아, 아무것도 못했다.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씨, 쌌다. 망했다. 아, 발각된 거 같은데?
잠깐만요. 쏘지 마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이, 미친놈들! 야야야. 칼밖에 없다고. 아, 없어, 근데. 제발요. 아, 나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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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확인해. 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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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스. 됐어. 덤벼. 새끼야. 쏴봐. 달립니다. 슉슉 갑니다. 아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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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계십니까? 와우! 저 있다. 뒤졌다. 보입니까? 보입니까? 까꿍스. 개자식들. 할 수 있나? 아, 미친. <laughs> 도가니 든 쥐다, 진짜로. 뭐냐? 뭐야? 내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오, 예! 살았어! AI님께서 봐주심! 존나 인공지능 만세. 가자. 아니, 빨리빨리가 아니라 미친놈 어딨어 또. 아씨. 괜찮습니다. 테라피스트의 가호를 받고 있습니다. 아하, 유다희 당했습니다. 유다희 당했지만 저에겐 아폴로 담배가 있습니다. 좋았어. 일용할 양식 좋습니다. 자, 얼마 버는지 한번 볼게요. 테라피스트 누님한테 흥정을 좀 해야 돼. 이 게임 특 RPG. 만루블. 야, WD가 귀하구나 이거. 만루블이 1200, 1575, 11,200, 1500이죠. 키퍼 형님. 아하, 안 파네. 테라피스트 누님이 좀 후해. 누님이 치료도 해주고 13,720 루블 벌었으니까 얼마 벌었니? 환율 계산합니다. 13,720 루블. 22만원! 가계부 씁니다, 이거. 게임이 가계부가 필요하네. 가계부. 가계부. 얼마 벌었다고? 23년 4월 22만 7203.1.
PMC. 네? 잠시만요. 아, 귀신이 문을 열어가지고 잠깐. 일단 가계부 좋았어. 뒤로. 행복합니다. 행복사 당하겠다. 캐릭터. 오, 이 정도면 됐고. 일단 이것도 큰 총들을, 아이씨, 큰 총들을 일단 장착해놔야 돼. 그래야 이거 뭐야, 등치 큰 것들을 이렇게 해놔야. 오?